육십 도로인데 김포공항 활주로 에디션 이륙하기 위해서 이야, 이 씨가 놀래라 이씨.
경속경보! 후달려.
아이, 저거 지려봐라 하고 일부러 그런 건가. 아이, 내가 지려버리기 전에 너는 진짜 변 싼 채로 발견됩니다 이 개새야 이씨. 이때 이 구십 이상이면 실제 속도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였을 거며 사고 났다 차주님도 좆돼버립니다. 과속도 정도가 있는 거며 질질 짜며 후회하지 말고 적당히 합시다. 같이 먹어라 이씨. 비보호 구간 신호가 바뀌고 에 추, 아이 저거 설마 오지마 이 개새끼야. 아이씨. 아, 어깨 위에 달린 것까지 비보호 돼버리는 거는 여지 없네요. 상대 운전자는 나는 피해자이며 가해자 절대 인정할 수가 없다. 아이, 우리 마누라 풀스 사주는 소리하고 있네. 아가미에 호비 걸어볼라 그냥. 씨. 뭐 그거네 경찰 신고하면 여물 것 같지만은 백 대 영은 쉽지 않아 보이며 내가 먼저 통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천하는 저로 이 구데기들 존나 많기 때문에 날 보고 멈춰 서겠지라는 생각은 바로 쓰레기통에 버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들어오겠지라고 먼저 생각, 방어운전 에라이 개새끼. 문제없이 달려가고 이, 뭐야 저거?
경속경보!
야야, 이 씹새야, 놀래라 이 개야. 와, 이걸 들어가겠다고 대가리 넣어버리네. 뚝배기에 아가미 만들어보고 싶나 이씨. 목숨을 건 도전은 결혼 하나면 됐지 왜 운전대 잡고 헬 게이트 진입 못해서 엠병을 떠는 건지. 이 우회전하는 속도가 빨라 보이며 바로 내 차로로 진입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악셀에 발 떼고 대비해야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예라 이 개새끼. 아, 이 거북이 대갈통 마냥 들어갔네. 정신 차려 이 개새야. 아, 이 세상에 나의 뱀부심인가. 깜빡이가 메두사 눈깔이도 아니고 그냥 돌덩이 마냥 멈춰 서라 이건가 이씨. 와, 이 S클래스 클래스 있어버리네. 검색해보니까 이십일 년식인데 고장 난 거 같이 보입니다. 팔 년 된 제 차 사이드미러에 접었다 펼 때 곡소리가 나오긴 하지만 한 번도 고장은 안 났는데 그걸 떠나서의 출발하기 전에 사이드 한번 확인을 안 하면 됩니까? 이씨. 아예라. 이씨. 늦은 밤 주택가 태시경 뒤따라 야, 아, 아이 알라딘 램프 아니니까 그만 비벼라. 진이는 무슨 욕밖에 안 나오겠네. 이씨. 이 방금 전까지 택견하고 오신 것 같은 태시경이 멘탈 이크 해버렸나. 정신 못 차려버리네. 피해 차주랑의 사고 처리하는 거는 봤다고 합니다. 뭐 주택가에 이런 주차는 사실 일상이고 불법 주정차는 아니라서 백 퍼센트 보상해 줬을 것 같으며 운전이 어렵다면은 다른 일을 좀 알아보시는 게 라이씨.
직진 신호이지만은 좌회전하는 차들이 보입니다. 아, 이거 공수 경보인데요. 브레이크.
경속경보!
오지마 이 개새끼. 아이 저 씨 새끼가 눈깔이 비보인가 이씨. 아, 이 오십 킬로미터의 블박차는 칠십이었다고 하며 그 부분 때문에 백 대 영 절대 인정할 수가 없고 용심위에 신청하겠다고 합니다. 이때 이 대가리 넣어버렸으며 대략 한 십오 미터, 오십 킬로미터로 달렸어도 정지거리는 이십육 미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과속 때문에 발생한 사고가 아니라서 과속 빼고 따져보면은 앞에 차들이 좌회전을 한다. 아, 왜 직진신호인데 좌회전 하지 하고 의심하며 대비해야 하지 않았냐며 십 퍼센트 과실 나올 수도 있으며 이 구간만큼은 저렇게 좌회전하는 차들이 있다면은 속도 줄이며 통과는 기본이지 않을까. 에라이 개새. <laughs> 아, 저는 이런 도로에서 이런 좌회전 중침은 남들 피해 안 준다면 이해하는 편이며 깜빡이도 켰는데 제껴버린 티 볼따구에 빡이 돌아가지고 그만 날려줬다고. 티볼리는 신고 못한 것 같은데 억울해서 관짝에 못질할 때까지 씹으며 살겠네. 그렇죠. 예, 위반을 할 거면 차주님처럼 해야죠. 예, 장인 정신으로 여지 없습니다. 같이 먹어라. 차로 변경을 뭐야 이거.
이분을 이게 뭔 일이래?
아, 이 쌍남자들의 노빠꾸 합치기는 언제 봐도 헤어진 첫사랑 분냄새 마냥 내 심장 쫄깃해버리네. 상대 운전자는 노랫소리 때문에 클락션 소리를 못 들었다고 합니다.
아버님 댁에.
보청기 하나 놔드려야겠네.
The next day.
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으며 상대 운전자가 보복운전으로 신고했다고 합니다. 보복은 무혐의로 끝 났지만은 상대 운전자가 내 과실 순살치킨의 뼈만큼도 없다, 백 대 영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이래서의 무사고만큼 더 좋은 거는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니, 클락션은 브레이크랑 같이 밟아야 할 거 아닙니까? 이 피해자는 블박차가 맞겠지만은 제발 브레이크 밟고 무사고 합시다. 같이 먹어라 이씨. 내 신호의 교차로 진입을 뭐야 이거.
경속경보!
이야 이씨 미친 개새. 아이 내려 이 씨방새야. 삼일기름 턱수염으로 정수리부터 사타구니까지 비벼버릴라니까 그냥.
Run.
비보호 구간이며 다행히 사고는 안 났으며 저희 뚝배기 연탄구멍은 그대로 빤스런했다고 합니다. 경찰에 비접촉 사고로 접수하러 갔더니 블박차 속도가 빨라 보여서 비접촉 사고라도 백 대 영 안 나온다고 해서 그냥 넘어갔다고 합니다. 이 차 때문에 상대 운전자도 시야 확보가 안 되었겠지만 안 보이면 뭐겠습니까? 시야 확보 될 때까지 질질 지르며 튀어나와야 할 거 아닙니까? 이래서의 비보호 구간만큼은 속도 줄이며 사주 경계는 기본이지 않을까. 그냥 먹어라.
고속도로 진입 후에 일 차로로, 아이, 저 왼쪽으로 기울린 바나나 설마. 야, 정신 차려 이 개씨부랄 구데기야. 아이씨.
내 일할 줄 알았다.
와, 이 오물풍선인가. 대가리 연탄구멍도 아니고 숄더 체크를 해야지 이 빡대가리야. 이씨. 이 사고에 내용도 없고 답도 없고 어디 멀리 나가셨나. 이 후기는 모르겠지만은 이래서 넓은 시야, 그리고 물론 사고 나면은 정신이 없겠지만은 고속도로 일 차로에서 이렇게 서버린다. 원피스 하나 장만할 수도 있습니다. 고속도로에서는 빠르게 갓길로 대피 여지 없습니다. 에라이씨. 아이고 세상에, 나 돌 맞으셨나 보네. 조만간 이 한우 투뿔 마블링 생기겠네. 이 우회전을 뭐야 이거. 이야, 이 정신 꺾어진 복순이가 대가리 꽃받침가 이씨. 아이, 그 와중에 차주님 방어 스킬이 스탯 체력에만 찍으셨나. 기가 막혔습니다.
마 다 했어.
횡단보도에서 저런 씨 구데기들 만수르 앞마당에 수도꼭지 틀며 나오는 석유 마냥 튀어나옵니다. 다 통과할 때까지 차주님처럼 좌우 도리도리는 여지 없습니다. 불바다다. 일 차로는 직진 금지이며 신호가 이제 바뀌고, 야, 아이 스텔스 미사일인가. 정훈이 놀라 살 빠져버리겠네. 씨. 뭐 보이는 것도 없는데요. 누구야? 어, 나와 이 개새야.
나다 이씨.
아이, 차라고 하니까 진짜 자동차인 줄 아는 건가. 자전거가 요격을 했으며 영감님은 내가 안 박았다. 전번 달라고 해도 끝까지 안 주며 그냥 가려고 하는 거 경찰 부르고 하니까 그제서야 연락처 받았다고 합니다. 아이, 철벽남인가. 번호 따기 힘드네. 씨. 뭐에 백 대영 사고이며 장비도 풀 장착하시고 남은 여생 건강하게 사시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은 좋지만 아스팔트 위에서 그러다가는 자연사 못합니다. 안전운전 합시다. 예라이씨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